할아버지 고 양춘식 목사, 아버지 고 양용주 목사, 작은 아버지 양치호 목사를 따라 삼 대째 목회를 이어가는 양진우 목사입니다. 화면 아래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돈 한 푼도 안 들어요. 구독이랑 돈 드는 게 아니에요. 자, 그, 어, 그, 뭐야, 시위산 계엄령 사건 후에 그 내란 혐의라고 하죠. 그것 때문에 오늘 새벽에 그 공수처하고 경찰이 그 윤석열 대통령을 잡겠노라고 그 저기 뭐야, 어, 한남동, 한남 산성을 막 삥 둘러 쳐버렸으니까 한남 산성이 되죠. 한남 산성을 쳐들어갔어요. 오늘 쳐들어갔는데 그 내가 이 역사 이래로 본 어, 수사당국 중에 <laughs> 현직, 현재 공수처 같은 천하의 그 무능력한 경찰들은 처음 봤어요. 아니, 수사, 수사당국은. <laughs> 참네. 예. 어디 수사당국이 할 수도 없는. 이제 앞에 사람들한테 막혔다고 들어가지도 못하고 <laughs> 지금 뭐 몇 시간째 이렇게 제가 하고 있나 본데, 어, 그 다음에 또 우리 또, 또 대통령은 또 뭐야. 옛날 전두환처럼 당당하게 딱 앞에 나와서 기자들 앞에 서가지고, 어? 딱 승용차 타고 가든가. 이게 뭐 어디 숨었는지 모르고 뭐 도망갔다는 설도 있고. 그 참 창피하게 둘 다 다 똑같아. 근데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백 년 후에 그 한남산성 거기 앞에 백 년 후에 우리 후손들이 서 있을 때 걔네들이 그 막 거기서 막 찌그락찌그락하고 이 있었던 사람들 기억이나 할까? 역사책에 아 무슨 난, 한, 한남산성의 난 이런 건 썼을 거야 아마. 역사 기록에는. 그 읽고 아무 감각 없이 넘어가. 지금이야 막 지들이 막 그냥 서로 그냥 막 그냥 화가 나가지고 그냥 저렇게 한쪽은 맞겠다고 한쪽은 막 잡아가겠다고 막 그러지 아무런 아무런 죄가 없어요. 근데 이 땅에 뭘 남기고 가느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갔느냐? 마귀 사탄의 자식으로서 마귀 사탄의 것을 남기고 가느냐? 여러분 이게 영적 바람을 쭉 남기고 가는 거예요. 무슨 바람이냐? 여러분 바람을 쫙 느껴보세요. 하나님 나라의 바람에 대해서 내가 자주 얘기하는 건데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에 보면 이 하나님 나라의 바람이 있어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여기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한 분위기 볼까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면 이 땅이 어떻게 될까? 자, 보세요. 오직 성령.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에요. 진리의 영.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다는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이 충만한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어디 샤머니즘, 토테미즘 영향받은 사람들은 성령 충만하다니까 막 무슨 작두 타고 막 그냥 엑스타시 그걸 생각하는데 매우 위험한 신앙입니다. 근데 아무튼 오직 성령의 열매는 뭐예요? 사랑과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온유, 절제, 충성. 여러분 분위기 어때요? 굉장히 예쁘죠? 그죠? 분위기가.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근데 마귀 새끼가 역사하잖아요? 그럼 그런 나라는 어떠하냐? 어? 이게 또 갈라디아서 오 장, 갈라디아 오 장 어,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소개가 돼요. 이게, 이거는 마귀의 나라. 자, 어떻게 돼요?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함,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분위기 어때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고 있습니까? 마귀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있습니까? 그걸 보면 돼요. 근데 이, 이 싸움이요, 이 에스겔 시대 때도 이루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 시대 때 하나님이 축복했던 남유다가 하도 범죄를 많이 하니까 이방 나라랑 똑같네? 다를 게 없어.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왜 존재하죠? 하나님 나라를 이루려고. 저는 궁중에서 이렇게 그 행복하게 어, 이 예언 활동을 했던 궁중 선지자 이사야라는 부름을 받지 못한 것 같아. 어. 이게 나도 인생 후반전을 접어드니까 그 아마도 저, 저 변방의 아모스나 <laughs> 그발강가의 에스겔이나 어? 막 그냥 제야 활동하면서 그냥 들로산으로 이러다 나라 망한다고 외쳤던 예레미야나 그런 식으로 날 부른 것 같아. 그러니까 어, 어디 큰 데서 안락하게 이렇게 있는 목회자 스타일보다는 그 이건 이 나라 이 땅의 불의에 대해서는 지적을 안 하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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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터져 죽어. <laughs> 그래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말씀을 그대로 하고 싶은 욕심이 있는 거예요. 어. 아, 누구라고 저기 없겠어요. 저도 청빙이 많았어요, 여러분. 우리 교인한테 차마 얘기를 못했는데 외국의 장로님들까지 찾아오기도 했어. 여러분, 근데 제가 그랬어요. 내 성경하고 교단 헌법대로 하면 당신들은 시험 든다고. 나는 기생 오라비가 아니라고. 나는 하나님 말씀을 성경을 그대로 전하고 싶어서 개척했다고. 여기 보면요, 일 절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누구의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 말씀이 뭐라고 했어요? 히브리어로 따바르라고 했죠. 따바르. 따바르가 뭐예요? 뭘 함의하고 있다고요? 사건. 어떤 말씀이란 건 여러분 그냥 듣고 자기의 지식이 풍부해지거나 이렇게 아, 알았다 이러고 끝나는 게 아니라니까요. 사건 현장에서 그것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 주기도문 할 때 뭐예요? 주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이다. 그러니까 선교사도 현장으로 가는 선교사가 있고 보내는 선교사가 있어요. 우리는 국내에서 기도해주고 선교비를 보내주잖아요. 근데 그 직접 몸으로 가는 선교사가 있고, 목회자도 마찬가지. 목회자도 현장에서 직접 그 이 불의에 대해서 막 외쳐대고 이렇게 하는데, 어, 성도들이 각기 삶의 장에서 물량을 공급해줘. 그러니까 뭐냐면 바울사도 뭐랍니까? 그 군사가 어찌 자비량하며 군사로 나서겠느냐. 그 뭐예요? 아이고, 출근했다가 회사 출근했다가 또 전망가도 지키고 이렇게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전문적으로 사역하고 어떤 사람들은 막 기도로 물질로 막 후원해주는. 어제도 누가 불러가지고 어, 저를 이제 개인적으로 어, 그 목사님 교회가 어려우니까 외부에서 목사님 뭐 어떤 무슨 활동을 할 수 있겠어요. 근데 맞아 진짜로. <laughs> 그러니까 기도밖에 안 하는데. 근데 아무튼 여호와의 말씀이 말씀이 임하여, 지금 이 말씀은 성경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계시가 완성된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이 성경 쓰라고 계시하질 않아. 하나님 말씀이 안 들려. 꿈으로 안 보여줘. 그러니까 누가 꿈꾸고 왔다고 해주면은 개꿈이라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 뭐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고 하면서 와, 와가지고 증거하면요, 그거는 이명현상이에요. 이명현상. 왜냐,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 말씀은 계시로 완성이 됐어. 딱 끊어요. 거기서. 그게 객관적 복음이라 했죠. 근데 주관적 복음이라고요. 하나님의 비상의 방법이 있어요. 신유의 역사와 그리고 엄청난 이사와 기적들이라면서 하나님 비상한 방법이 있다니까. 그러니까 들릴 수도 있다라고 나는 그러니까 요거 말 조심해야 돼. 신학적으로. 근데 아무튼 우리 교사는 근데 아무튼 하나님의 비상의 방법이 있을 수가 있어. 그거는 개인적 주관적인 거예요. 그거를 서로 이별기 시작하면 교회가 난리가 납니다. 싸움판 나요. 왜냐면 자기가 들은 거하고 이쪽이 들은 거 달라. 달라. 그 저는 직접 체험하는데 옛날에 청년부를 받고 있었을 때 다른 교회 그 음, 전도사 시절이죠. 근데 청년이 와서 고민을 한 거야. 목사님, 저기 뭐야 신랑감 참 좋은 사람이 있는데, 아니 그때 전도사님 찾았고 그 이 신랑감 좋은 사람인데 아무리 기도해도 저 사람 같아요. 근데 내가 기도해도 아무리 봐도 아니야. 신앙이 가면 그 참 아까운 아이라서 그 참 좋은 신앙이 가면 갔으면 하면서 이제 기도했는데 아무래도 아니야, 응답이. 나는 그래서 이제 둘이 한 달 동안 기도하자 하고도 만났어. 근데 걔, 걔한테 넌 뭐라고 하랬지? 하나님 기도, 결혼하라는데요? 그래. 아니, 나는 아무리 기도해도 아닌데. 그게 여러분 주관적 복음이란 거예요. 달라요. 그러니까 여기 빠지면 안 돼요. 그런데 여기서 또 문제가 뭐냐면 이 절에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예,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이 이 말씀은 예언하라는 거야. 이거를 왜 한글에서 예언이라고 해갖고 우리나라 이상한 바람이 불게 하냐고. 해석 이 히브리어 성경을 예언이라는지 모르겠어요. 어? 이거를 인자야 예언하여 이거를 뭐냐면 히브리 성경을 한번 볼게요. 벤 아담 그 다음에 그 어, 히나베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나베 이건 나경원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나베 히브리어 나베는요 어, 이 나바라는 나바 그러니까 예언 예언이라고 기본형이 기본형이 나바예요. 나바 기본형이 기본형이 나바인데 나바 눈하고 그리고 베트 나바. 이, 이거예요. 다. 이 나바라고 하는데, 한글로는 이 나바라고 하는데, 이 나바라는 것은요, 여러분, 어, 미리 역사를 내다보는 거예요. 또 하나 뭐냐면 끌어올리는 거예요. 끌어올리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살면 니들 망하는데 역사의 이후, 역사 이후에 이루어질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역사 이후 이 국가와 민족을 향해서 하나님이 끌어올리는 그거를 나바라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간다 예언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그, 그 이단들이 많이 사용해요. 여러분, 이단들이. 봐라, 예언이랄지 않냐. 니네 목사님은 성령이 없어. 성령 충만하지 않아. 이러고 들어온다니까 이단들이. 곧 다시 얘기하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단이 접근해 오는 거예요. 신천지 수법에 그것도 있더만. 응? 그러니까 예언하여 뭐예요? 끌어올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니들 이러다가 역사가 망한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니들 망한 다음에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 두로, 시돈 니들 다 망할 텐데 그 다음에 이제 애굽도 망할 거야. 애굽, 애굽. 응? 자, 애굽이 어디서 망한다고요? 이십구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 무려 네 장에 걸쳐서 애굽이 망한다고 하는데, 근데 애굽이 망하는 날이 어떻게 되느냐? 이 멸망의 날이, 이, 멸, 이 멸망의 날이 어느 날이냐? 자, 봐봐요. 삼 절. 그날이 가깝도다. 여호와의 날이 가깝도다. 이게 애굽이 멸망한 날이 여호와의 날이라는 거예요. 응? 이 애굽에 멸망하는 것이 그 여호와의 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중에 성도들이요, 성도들이 그 재림 때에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잖아요. 우리도 심판대 앞에 서요. 생명책이 있어요. 우리 행한 것이 모두 다 기록되어 있어요. 나 그래서 하지 나 어떻게 해요? 그 지금 그 다행히도 회개 다행이지. 회개하면 다시는 기억지 아니하리라 그랬잖아요. 아유, 그거 다 그냥 그대로 하나님 보응하면요, 그거, 그거 어떻게 심판대 앞에 어떻게 서요? 어? <laughs> 근데 우리는 구원을 약속하셨어요. 그게 은혜라. 그것 때문에 매일 하나님과 동행한 삶 살죠. 우리는 구원의 날이지만, 우리는 구원의 날이지만 이 마귀의 나라 사람들은 그때는 심판의 날이에요. 멸망의 날. 어? 심판의 날, 멸망의 날. 응? 그리고 우리는 구원을 받으면서 건설을 해. 새하늘과 새 땅, 새하늘과 새 땅. 어? 새로운 체계, 완전히. 근데 여기서 보니까 이 그 애굽이 심판을 당해서 멸, 어, 이 멸망을 당하는데, 이 애굽 땅을 여러분 봐봐요. 지정학적으로 봐봐요. 이렇게 됐잖아요. 이 나일강이 천육백 킬로미터나 된다 했잖아요. 이 주변으로 그 엄청 비호갑니다. 그리고 여기 봐봐요. 여기 중동처럼 맨날 여기 막 찌그락찌그락 이렇게 막 싸우러 다닐 필요가 없어. 여기는 그냥 완전히 그 이 제국이 오래된 거예요. 제국이 된 거. 근데 그 역사 속에서 좀 큰 침략 한 번 있었죠. 셈족이 쳐들어 내려왔고 히크소스 왕조를 만들었을 때 애굽 왕조 쫓겨나고 밑으로 내려간 적 한, 있었어. 근데 그때 그때의 요셉, 셈족인 요셉이 팔려온 거야. 종이 주인 부인 건드리고, 그러니까 혐의가 안 건드렸는데 뭐, 뭐, 뭐 한다 했죠. 그래서 깜빵이 들어갔어. 근데 깜빵도 그 최고위층이 들어가는 깜빵 들어갔어요. 왜 그냥 같은 셈족이 통치할 때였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셉이 팔려갈 때 그 배경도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제가 이제 그 그저께 어떤 신학교 학장님하고 이제 의논을 했어요. 아, 우리 어머니가 어렸을 때 그 저기 뭐야 우리 형한테 그 죄종되기다라고 기도해서 응답받는데 이게 이, 이 학장이 듣자마자 우리 아버지랑 반세기지기거든요. 당장 내려오라고. <laughs> 이건 젊을 때랑 늦을 때랑 차이가 없다고. 어? 근데 이게요, 그 사람이 어떤 분위기가 있어요. 이렇게 몰려갈 때가 아니라. 나도 나도 그런 체험 때문에 우리 아버지도 살려고 목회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목회자는요, 내가 못 빠져나가. 못 빠져나가. 어. 근데 이 귀신도 그래. 귀신도 지가 딱 잡은 사람들은요, 이 신들렸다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 뭐라고 해요? 성령의 그 충만이라고 하잖아요. 이거 완전히 다르거든. 나라가 달라. 이게 여러분 벌써 아까 우리가 이걸, 이걸 읽었을 때 분위기가 다르잖아. 나라가 평안하고 나라가 사랑이 넘치고 아, 협치가 협치가 되고, 여기는 맨날 싸우고 막 갈라지고 분, 분당하고 막 그런 짓 하는 놈들이 마귀 새끼잖아 이게. 어? 어제 그 그저께 내가 어떤 약사 전도 대상자하고 좀 오랫동안 얘기했는데 그분이 뭐라냐면, 목사님도 내란성 그 불면증이 있으세요? 그래 뭐예요? 했더니 이 계엄령 이후에 사람들이 잠을 제대로 못 잔대. 어? 고, 고삼 애들까지도 그런다며? <laughs> 나, 나 참 희한했고. 근데 아무튼 그 애굽같이 땅이 넓고, 그리고 여기 쭉 보면 나라들 이름이 쭉 나오잖아요. 그게 다 어디냐면요, 그 지금의 리비아, 이 북아프리카 쭉쭉 이걸 나열한 거예요. 그 나라 이름들. 응? 그 정확한 지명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그 그러니까 지금 리비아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어, 리비아, 모로코, 약간 북아프리카, 북아프리카 쪽. 그러니까 애굽이, 애굽 못 건드는 곳이었어요. 못 건드는 곳. 근데 그, 그곳을 건든다는 거야, 하나님이. 응? 그걸 파멸시킨다는 거예요. 그게 여호와의 날이라는 거예요. 응? 여러분, 이 애굽이 얼마나 견고했으면 아브라함 때도 내려갔어요. 그죠? 피하를, 피할 때는 꼭 거기로 내렸어. 기근 있거나 이삭 때도, 야곱 때도. 기근 들고 그러면 힘들면 애굽, 애굽은 살만하니까. 응? 그래서 이제 이, 그, 어, 그런 애굽을 멸망시켜 버리겠다는 게 그 이십, 아, 삼십 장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제목을 단다면 애굽의 멸망. 제가 제목, 제목 다는 것만 지금 삼십여 년, 삼십여 년. 아, 신문 큰 제목 있죠? 그게 원칙이 있어요. 사사사사. 그걸 잘하는 게 박정희 대통령인데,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자나깨나 불조심. 그때 박정희는 반공상당히 강했으니까 뭐더라? 그 상계하자, 육이오, 때려줬자, 공산당. 요게 사람들을 딱 씹어놓은 이게 있잖아요. 그래서 신문 큰 제목은 열네 글자 아니면 열여섯 글자 딱 끝나야 돼. 근데 요즘 보면 아주 개판이 개판이야. 이게 막 아무나 다 막 유튜브 기자니 뭐냐 제목 다는 거 보면 무슨 논문 써놨어, 제목을. 그 얘기 이제 길게 하지 말고. 아무튼 그래서 이제 애굽에 대한 애가 lament를 했죠. Lament. 어제 그 막 애가를 불렀잖아요. 근데 재앙이 일어나요. 근데 첫 번째 재앙은 뭐냐면 애굽이 애굽보다 더 강하고 강포한 군대에게 전쟁이 져서 살육을 당한다는 게 첫 번째예요. 재앙이. 응? 그래서 이제 그, 그 막 칼로 부림을 당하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그 부를 다 뺏긴다는 거예요. 어? 그 전국의 토지가 다 황폐해진데, 그렇게 되면서 뭐, 뭡니까? 중요한 건 두 번째로는 우상이 다 회파된다는 거예요. 신상이. 응? 근데 이, 이, 이 죽은 그 나무 막대기를 섬겼던 사람들 아니에요. 그, 그게 다 파괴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제 거기에 대해서 그 온갖 자연재해가 일어나고 그래서 결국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봐봐요. 결론 맺겠습니다. 이 한민족의 제약이 주변 민족까지 다 퍼져가지고 이 리비아로부터 해서 오늘날 모로코, 지금 여기 성경에 나오는 지, 지명하고 그, 그쪽 땅인데 여기는 그 무슨 나라 무슨 나라 나오잖아요. 근데 거기에 요, 요, 요 나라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걸 막 굳이 찾아봐야 못 찾아. 나도 잘 못 찾으니까. 아무튼 그러니까 요, 요 근처다. 지금 에스겔 삼십 장에 나오는 나라 이름들은 다 한 요 북아프리카 쪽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죄의 결과는 뭐냐? 슬픔과 고통과 비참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라가 살려면 하나님 나라를 이뤄야 돼요. 안 가르면 이 애굽 하, 뭐 강대하다고? 바벨론 뭐 세계를 제패했다고? 구십 년밖에 통치 못해서 아 나는 우리 아버지가 엄청 부자라고? 우리나라 기업의 평균 수명이 이십삼 점 오 년이에요. 그러면 잘 나가는 대기업이 좀 더 간다고 하면 중소기업 이하는 어떤 데는 십 년 안팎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왜냐면 이게 밑, 밑바탕이 약해. 약해. 그 수 사기친 놈들 있죠. 옛날에 칠십 년대. 삼 차 산업 발전된다. 이런 세, 미래는요. 물의 전쟁, 식량 전쟁이기 때문에 일 차 산업이 단단해야 돼요. 천구백육십 년대 우리나라 자급자족률이 구십 퍼센트였어. 지금은요 십 퍼센트도 안 된대. 마늘 같은 것도 다 수입해 온대. 가장 허약한 나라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요 서민들이 나중에 나가 떨어져 죽습니다. 기초가 튼튼해. 신앙도 그래. 근데 아무튼 이렇게 이게 지들은 잘 나간다고 했는데 다 망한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의 거 바라보지 마. 하나님의 날, 여호와의 날, 그날을 바라보고 항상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 땅은요 왜 안 되는지 아세요? 인간들이 얼마나 유토피아를 많이 그려냈어요. 유토피아를 그려낸 이데올로기를 얼마나 많이 만들어냈어요. 됐어요? 안 돼요. 왠지, 왠지 아세요? 에덴 동산에서 타락했던 그 죄인의 심령을 가지고 사니까, 그 죄인의 심령을 가지고 사니까 그 죄인 속에서 나온 생각이 뭐겠어요? 악한 거지. 악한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에 소망 두지 마시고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지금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고 그 오직 하나님 나라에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